서울교화 100년, 은혜나눔 100년, 원남지구 감사보은 정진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도인 모두의 마음을 모으기 위한 입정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영주 천지연기아심정 만사여의아심통 천지여와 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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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연기 아심정 만사여의 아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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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여와 동일체 아여 천지동심정.
기원문. 천지하감지위, 부모하감지위, 동포응감지위, 법률응감지위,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 원남지구 재가 출가 교도는 정심재개하옵고 서울교화 100년의 원만하고 성스러운 봉축을 위해 특별 기도를 올리나이다. 후천개벽의 시작을 알리는 원기 9년 갑자 3월 30일 원각 성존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구원검내회의 서원으로 이곳 서울의 첫 행보를 열으시고 100여 차례 내용하시며 초창기 창립 인연들을 만나 신성과 혈심의 역사를 일구셨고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는 개교 정신을 세상에 천명하시어 인류 정신 문명의 기틀을 굳건히 세워주셨나이다. 이에 저희 모두는 주세불이신 소태산 대종사님의 뜻을 높이 받들고 그 포부와 경륜 실현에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하옵고 서울교화 100년의 참된 주역이 될 것을 다짐하며 다음에 서원을 올리나니 저희들의 정성에 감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서울교화 100년의 변곡점을 만들겠나이다. 소태산 대종사의 정전 시민인 법신불 이론상의 진리와 회상만대의 경전인 정전의 정신으로 다시 돌아가겠나이다. 삼학팔조 사은사요의 가르침을 말로 배우고 몸으로 실행하고 마음으로 증득하는데 더욱 정성을 다하여 이론의 위력을 얻고 이론의 최상에 합하도록까지 정진하고 적궁하겠나이다.
둘, 진리의 원천수가 샘솟는 가정과 교당을 만들겠나이다. 근본을 세우고 수도에 힘써야 천하가 이 도에 들어온다 하신 스승님의 가르침에 바탕하여 공부 위주 교화종의 정신으로 본원에 더욱 충실하겠나이다. 탁한 연못이라도 한 줄기 생수가 솟아나면 그 물이 자연히 맑아지듯이 세상에서 제일 신성하고 고귀한 성불제중 재생의세 서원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은 정기로 법의 훈련을 받고 상시로 수행을 훈련하며 일상생활이 오직 감사와 보은으로 거듭나서 교법과 동행하고 문화와 동행하고 은혜로 동행하는 활불 공동체를 만드는 데 정성을 다하겠나이다. 셋, 은혜 나눔으로 세상의 희망을 만들겠나이다. 천지부모 동포법률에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를 깊이 느끼고 깨달아 언제 어디서나 은혜의 소종례를 발견하여 원망할 일을 감사함으로써 저희들의 가정과 일터가 오직 자비와 은혜가 충만한 행복도량으로 살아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의 선을 반드시 실천하겠나이다. 오늘도 하나의 보은행을 멈추지 않겠나이다. 은혜 나눔이 정신개벽의 주인공이 되는 길이며 우리 사회의 희망이 되고 은혜의 성자가 된 것임을 증명하겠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들의 간절한 서원이 서울교화의 변곡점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은혜 나눔이 세상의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단 사대를 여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일심으로 비옵고 사배 올리나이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우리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진리와 은혜에 부처 되도록 우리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소서.
일원상 서원문 일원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 유무초월의 생사문인바 천지부모동포 법률의 본원이요 제불조사 범부중생의 성품으로 능이성유상하고 능이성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며 상주불멸로 여여자연하여 무량세계를 전개하였고 무상으로 보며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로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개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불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를 원만하게 아는 공부를 하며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의 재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하.
청정주 법신 청정본무에 하득회광역부여 대화원기 성일단 사막취자소멸. 법신 청정본무에 아득회광역부여 태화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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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일단 사막취자소멸.
자기 점검표에 나와 있는 일자별 법어를 봉독하시겠습니다.
은혜 나눔 유무념 및 감사보은 한 줄 일기를 기재하시겠습니다. 감사보은 정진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산회상 인연 따라 교단 세우고 둥근 결이 크신 경륜 펼치신 서울 100번도 모자란 듯 오가시면서 교화의 깃발을 높이 드셨네. 아, 영원하라 우리 원불교. 아, 서울교화 우리의 복전. 인왕산 인연 깊은 동방의 불토 둥그신 임의 광명 빛나는 서울 우리 모두 손잡고 함께 춤추며 일원의 낙원 세상 만들어 가자. 아, 영원하라 우리 원불교. 아, 서울교화 꽃을 피우자.